성경 구백십칠 페이지입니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과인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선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이 폈고 몰약과 침향과 개풀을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달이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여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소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 같도다. 불경은 화살이 그간을 뚫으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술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세즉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달콤하나 치명적인 유혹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혜가 없는 청년은 음녀의 골목 모퉁이 갔다가 음녀의 속삭이는 말에 유혹되어 그녀를 따라가게 됩니다. 아버지는 이 청년의 모습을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에 비유하면서 음녀의 길은 죽음의 길이므로 반드시 멀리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젊은이는 칠 절에 언급된 대로 어리석은 지혜 없는 청년입니다. 어리석은 이 청년은 음녀가 있는 골목으로 스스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음녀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먹잇감을 기다리던 음녀는 어리석은 청년을 보자마자 마치 맹수와 같이 달려듭니다. 잠언 칠 장 십 절은 그때의 기생의 옷을 입은 간과인 여인이 그를 맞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기생은 급이나 개인의 형편에 따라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연예인에서부터 매춘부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요즘에 티비에 나오는 아이돌 가수들의 의상과 또 춤과 그 감각적이고 관능적인 모습으로 믿음의 자녀들이 간교한 자의 미끼에 걸리도록 떡밥을 깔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간교한 여인은 기생의 옷을 입고 있지만 돈 때문이 아니라 성적인 만족만을 위해 살아가는 한 가정의 아내였습니다. 간교하다는 말은 숨은 마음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질서도 책임도 없이 기회만 있으면 본능에 충실하고 욕망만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여인은 집안을 돌보지 않고 떠도는 습성으로 먹잇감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혹은 다니는 길에서 또 우리가 스마트폰 속에, 유튜브 속에, 학교나 직장 어딘가에 숨어 있다 나와서 우리의 자녀를 삼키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근신하여 깨어 있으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본문의 음녀와 같이 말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리는 죄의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귀나 마귀가 우리를 맹수같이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음녀의 유혹은 강력합니다. 이처럼 청년을 유혹한 음녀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여인으로서 거침없는 요염한 몸짓으로 정신을 빼앗고 갑작스런 입맞춤으로 영혼을 삼켜버립니다. 지금의 연예인들, 티비에 나오는 이들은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그들의 모습은 자신의 갖고 있는 것을 남들에게 또 표현하고자 한다 하지만은 우리는 항상 주 안에서 부끄러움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게다가 잠언 칠 장 십구 절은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여인은 남편에 있는 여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남편을 무시하는 여인이며 또 청년을 유혹하기 위해서 청년에게 더욱 마음이 가 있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남편이 먼 길을 떠났다고 말합니다. 남편이 없으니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들킬 염려가 없다고 어리석은 청년에게 확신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교한 여인처럼 사단은 이 정도쯤이면 괜찮다고 하고 또 이번 한 번만이면 괜찮다고 우리의 마음을 조금씩 무너뜨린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혼인 관계가 아니어도 사랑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는 생각은 경계해야 합니다. 사람의 행복과 안전은 절제되지 않는 쾌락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를 수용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악은 우리를 유혹하되 죄를 범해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유혹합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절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의 훈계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아버지는 멸망의 길로 이끄는 음녀를 조심하고 다시 한번 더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에게 이십사 절 말씀합니다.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을 주의하라. 유혹은 낚싯바늘에 달린 미끼 같고 덫에 놓인 먹잇감 같아서 순간의 짜릿함 뒤에 무서운 고통을 안겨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 미끼를 물어보고서야 지혜를 깨닫기에는 그 고통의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처음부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어기고 쾌락을 따라가는 것은 짐승이 도살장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아니다고 나의 영은 그렇게 내게 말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육신의 달콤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영적인 무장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할 때, 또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우리가 중보 기도할 때 우리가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무장이 되어 있으면 간교한 여인이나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근신하여 기도함으로써 사단의 유혹이 얼씬 못하고 또 유혹하더라도 너끈 이기고 생명의 길을 걷는 재건남서울교회 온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즐거운 것이 옳은 것이라는 음란한 시대 정신에 물들지 않고 우리를 생명이 아닌 멸망으로 몰고 가려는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말씀과 기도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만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